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7월 9일 토요일입니다. 일일 띠별 운세, 행운의 컬러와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소띠님부터 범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님까지입니다. 7월 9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초록 컬러입니다. 초록 컬러를 행운의 컬러와 부정적인 탁한 흐름, 또 나에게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의 컬러로 오늘 잘 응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행운의 메시지는 황제 카드입니다. 지금 내가 무언가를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지금 무던히 노력하고 오신 일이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도 40, 50%, 개인에 따라서 50, 60% 이렇게 성공할 수 있다. 이 정도면 남들이 알아주건 알아주지 않건 나는 만족한다라고, 조금이나마 100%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오늘 하루도 내가 원하는 목표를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전진해 나간다면, 또 포기하지 않는다면 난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 난 황제가 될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게 곧 나에게 행운의 주는 메시지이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절제 카드입니다. 오늘 하루 내 감정의 절제가 조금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감정의 기복이 좀 있을 수 있고 감정의 조바심이 좀 날 수 있고, 네, 그런데 오늘 내 감정 컨트롤을 잘 하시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소띠님들 오늘 하루 성실하게 내 주어진 일에, 내 모든 주어진 일도 내 가정생활에서 일에 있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그런 하루, 그리고 그 성과를 분명히 차곡차곡 쌓아놓고 있는 그런 하루입니다. 쥐띠님들은 건강 조심하시래요. 쥐띠님들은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는 거 건강 각별히 신경 써서 오늘 또 무더위지 않습니까? 건강 잘 챙기시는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돼지띠님들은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해서 지금 속상하시다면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세요라고 했습니다. 상대가 나를 아프게 한다고 해서 내가 자꾸 그 아픔에만 매여 있다 보면 과거가 됐던 현재가 됐던요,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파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개띠님들 오늘 하루 내 스스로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개띠님들 내 마음을 다스리기 위한 거는 뭔가 거기에 이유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 내 마음을 고요하고 편안하게 잘 다스리는 하루 되시면 좋겠죠. 닭띠님들 그동안 내 마음에서 좀 혼란스러운 게 있었거나 주위의 어떤 상황이 혼란스러웠거나 일이 혼란스러웠거나 그런 게 계셨다면 이제는 그 혼란함에서 완전히 벗어난다고 합니다. 내 마음에서도 이제 혼란함이 없고 내 주위 모든 상황도 혼란함에서 벗어난다고 하니 닭띠님들, 제 아들이 토끼띠인데 자꾸 지금 제가 우리 아들을 생각을 많이 하고 있나 봅니다. 닭띠님들 혼란에서 벗어났으니 마음을 좀 편안하게, 유하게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숭이띠님들 오늘 하루 폭발하기 일보 직전. 네, 많이 답답한 거죠. 내가 많이 참았고 상대에게 내가 많이 이해했고 내가 배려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그 마음을 몰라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폭발하세요. 너무 참지 마시라는 겁니다. 네, 폭발하시라는 원숭이띠님들의 메시지. 양띠님들 오늘 하루 월드카드입니다. 예, 이제 무언가 끝맺음이 되고 완성이 되고 무언가 대충 이렇게 정리가 좀 된 겁니다. 이것 또한 마음이든 내 일이 됐건 그동안 해오던 일이 됐건, 예, 일단락 정리가 돼서 아마 이 이후에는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될 것 같습니다. 말띠님들에게는 희망, 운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예, 희망이 나에게 이제 막 들어왔다. 희망을 내가 빨리 받아들이려면 내가 어떤 변화를 가지는 게 좋습니다. 네, 변화라는 거는 내가 하기 싫은 거, 나의 단점들을 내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하시면 나에게 희망이 좀 더 빨리, 예, 들어오신다고 하니까 말띠님들 희망을 가득가득 받으시기 바랍니다. 뱀띠님들 오늘 하루 무언가 준비하라고 합니다. 예, 기존에 하고 있는 일 말고요. 새로운 어떤 준비를 하시거나 아니면 지금 준비하고 있는 분들은 네, 또 거기에 맞춰서 또 계속 열심히 준비를 해 나가시면 이후에 좋은 어떤 소식이 오겠습니다. 용띠님들은 보상받는 어떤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네, 과거에 내가 어떤 많은 노력을 해놓고 그에 대한 어떤 대가성이 나에게 없었다면, 네, 그 보상받는 어떤 좋은 일이 오늘 생길 수 있다라는 메시지니까 기대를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토끼띠님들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laughs> 뭔가 지치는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괜히 내가 해놓고 아, 내가 왜 그랬지? 예, 이런 거 있습니다. 그런 게 만약에 마음에서 일어난다면 같은 어떤 반복된 실수는 안 하는 게 좋겠죠. 범띠님들 오늘 하루 아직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시작되지 않는 일에 대해서 정신적인 압박감, 부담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일단은 그동안 내가 열심히 잘 해와서 그래도 무언가 정리가 되고 마무리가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또 앞으로 일이 걱정인 거죠. 예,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앞으로 시작될 일, 진행될 일, 앞으로 일들, 잘 될까 안 될까 어떨까 전전 궁금하시고 걱정한답니다.
부담감, 압박감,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거죠. 그동안 많은 노력 해오셨고 이제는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네, 그때 미래 일은 그때 가서 닥쳐오지 않는 일에 있어서는 미리 걱정하지 마시라는 메시지입니다. 네, 벌써 7월 9일입니다. 이거 하루하루가 정말 빨리 가지 않습니까? 네, 엊그제 7월 1일, 근데 벌써 또 7월 9일. 네, 주말입니다. 예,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틈에도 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라며 이리스 모든 가정 다 편안하시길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